맛집이라고 소문나가지고.
Will you take our video?
이래요?
Yeah, video.
야.
Okay.
Wow. I love your outfit.
Yeah.
아우, 아우,
Your shirt and
Yeah, kiss me.
아, kiss me.
Okay, ready?
<laughs>
So, ready? We'll walk towards you.
야.
Yay!
Thank you.
Terima kasih.
<laughs>
Let's see, I think so good. Oh, perfect.
One more time?
What do you think?
Yeah, I feel like so good.
One more time?
Should we do one more?
Yeah, sure.
Okay,
Yeah.
Thank you.
one more. One more, and maybe a little higher.
Yeah. Little higher.
Hold high.
Yeah.
Low, low.
Oh! <laughs> Terima kasih.
Thank you.
Terima kasih.
Chloe.
저지. 바이크는 이제 안 타지만 패션으로. 이게 2X large로 83만 5천 루피아인데 대략 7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싼 거예요, 싼 거. 한국에서 한 9만 원 했던 것 같은데. 그리고 뭔가 종류도 더 많아요. 여기도 발리에도 몇 개 매장이 있지만 여기가 좀 큰다고 그랬나? 작은 매장이 있고 큰 매장이 있는데 짱구는 약간 큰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 얘는 얼마씩 하냐? 4, 5면은 38,000원. 티셔츠는 이런 더 싼데? 4, 2, 5면?
Since Stussy, right? Stussy?
이거 아크네 스튜디오.
Oh, I can understand. Oh, I'm so sorry.
예, 아크네 이것도 아크네.
I'm so oh, from Japan?
아, 코리아.
Oh, Korea.
예.
Ya, 2 juta.
<laughs>
That's wrong.
Thank you. 한 4만 원 안 되네. 보통 성수 매장에 생겼던 시그니처 exclusive 티셔츠 자체가 5만 원대 했더거든요. 4만 얼마가 5만 원인가 했는데 약간 매장은 약간 여러 식으로.
데우스를 좋아하신다 그러면은 꼭 방문을 해야 될, 저렴하게, 한국보다 저렴하게. 땀은 개땀 흘리고 있지만 귀염귀염. 근데 얘는 제가 요거 있거든요. 요 바지가 있는데 얘는 안 싼 것 같아요. 얼마였지? 75만. 이야, 75만이면은 이제 저지 가격이랑 차이가 없네. 거의 6만 얼마네. 그거는 비슷했던 것 같아요. 바지는. 티셔츠는 싼데 요런 수영복 같은 거 있잖아요. 반바지. 수영복 같은 반바지는 비슷한 것 같고. 그러니까 뭐 전체적으로 조금 더 저렴하다. 10%, 20%. 그리고 국내에 없는 물건들도 많은 것 같아요. 나시 짬부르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밥은 먹어야죠. 그래도 아무리 과소비한 나를 질책한다 해도. 깔쪼네도 있어. 깔쪼네. 존나 싸, 맥주가. 2차전 문자 과연. 근데 웃긴 게 편의점 가서 물 사고 맥주 조그마한 거 사고 컵라면 2개 사고, 그게 91K죠. 91K. 그래서 오늘 좀 아끼자 해서 나시 짬부로 가서 뭐 한 60K 정도 먹고, 어제 갔던 곳이 앞으로는 좀 뭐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어저께 좀 재밌게 놀아서 맥주 3병 가서 맥주 3병 정도 먹자 해서 하루 쓸 금액을 좀 대략 정해봤는데 그렇게 해도 3만 원이에요. 3만 원. 편의점에서 사온 라면으로 점심 먹고 저녁에 그나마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나시짬부를 먹고 그리고 또 집에 숙소 가서 쉬다가 클럽 가서 그냥 제일 저렴한 맥주 3병 먹으면 그게 3만 원이다. 이게 짱구의 물가다. 뭐 대충 검색해 보니까 꾸따 그런 데는 뭐 나시짬부르도 더 싸더라고요. 지금 뭐 짱구 지역이니까 좀 비싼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아직까지 지금 제 발리 와서 현지 물가를 지금 모릅니다, 지금. 하여튼간에 숨만 쉬어도 나가는 짱구의 물가. 야, 이거 나 대략적으로 제가 동남아 넘어오면서 유럽에서는 숙소 포함 한 10만 원 잡았고 여기는 숙소 빼고 한 3만 원 정도 생각을 했었는데 하루 경비를 지금 뭐 발리에서는 택도 없습니다. 택도 없어. 그래서 현재 중간 점검을 했을 때 250만 원은 진작에 넘었고요. 지금 3일 만에 뭐 유심이라든지 뭐 이동 경비 비용이 있었지만 3일 만에 지금 근 50만 원 썼어요. 미쳤지. 거기에는 숙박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 짱구에서 4박은 다 후불이어가지고 숙박비 포함 경비에다가 저지 하나 산 거 있고, 그리고 뭐 길리 이동하는 배편 편도 일단 끊었고, 이동 비용이 와, 인도랜다. 발리가 장난 아니네요. 지금 배편만 280K고 여기저기 단톡방 얘기 들어보니까 새해라서 좀 평소보다 비싸다고, 아니 새해인데 교통비가 왜 비싸지냐고. <laughs> 그러니까 뭐 블로그 보면 짱구에서 배 타러 가는데 300K 정도 평소에 냈다고 그러는데 지금 560 나와. 500, 그 고제 검색해 보니까 며칠 검색해 봤는데 560 나오더라고요. 뭐 거의 5만 원 다 돼가는데, 마이 리얼 트립 검색해 보니까 리얼 트립이 42,000원으로 제일 싸서 그냥 그쪽으로 예약을 했습니다. 그게 고젝보다 싸더라고요.
이게 45,000원이면 태국에서, 방콕에서 저기 어디냐, 끄라비 가는 편도 비행기 값 정도 되는 건데, 길리 안 좋기만 해봐라. 쌍욕을 박을 테다. 하여튼 지금까지로는 이게 너무 동남아 치고는 만족스럽지, 물가적인 면에서는 만족스럽지 못하고요. 이동 비용이 태국보다 지금 많이 들고 있어요. 지금 태국 생각했다가 예상치를 벗어나는 물가 때문에 대충 어느 정도 이렇게 검색하면서 짐작은 하고 있었는데, 와, 제가 어제 하루 만에 물론 예약 비용, 숙소 비용 다 했지만 하루 만에 20만 원 넘게 쓴, 유럽에서도 그렇게 안 쓴 것 같은데, 어쨌든 밥 먹고 오늘 즐기고 내일은 아침 8시 반에 픽업 신청해서 좀 여유 있게 가야죠. 1시간 반에서 2시간 걸리니까 배 타러 가는데, 그리고 배는 11시 50분 배고 길리를 넘어가 보겠습니다.
అందరు పారిపోతుంది. అందరు బయటికి కూర్చో. రెడీ అనుకో. మీదకి వెళ్ళొచ్చా? మీదకి వెళ్ళొచ్చా?
갑자기 다 나갑니다. <laughs> 배가 출발하니까. 그렇게 덥지 않은데? 앞에 에어컨 2개, 뒤에 에어컨 2개 있어가지고. 근데 앞에는 안 나오는 것 같고, 뒤에는 뒤로 오니까 좀 시원하더라고요.
వెళ్ళొచ్చు మనం కూడా వెళ్దామా? వెళ్దాం మరి.
출발.
అదే మెట్లు మెట్లెక్కుతున్నాం.
Dangerous times don't fly too high. Be sure to keep the ground in sight. Fly forever.